해주고서 진행할게요. 네.
I remember that day when I returned to paradise, the island of my family. Since I had received the message of my mother's death, the blurred childhood memories started to become more clear. From that first glimpse of the island, I could feel my mother's presence. It's hard to forget someone who gave so much to remember. The first plague. Water turns into blood.
첫 번째 전염병. 물이 피로 변한다. 음량, 풀로 하고. 좌우로 움직이기 위해서 드래그를 하세요. 누구야 얘는? 어? 막대기 갖고 오라고? 뭐야? 응? 손이 나오는데? 뭐 달래? 어? 누구야? 아, 새우를 줘야 들어보내준다 이거야? 배? 칼이다. 드래그, 드래그. 편지. 사랑하는 내 아들, 슬프게도 너희 어머니가 돌아가셨단다. 부디 파라다이스로 돌아와 주길 바래. 우리는 네가 필요해. 너의 아버지가 편지를 남기셨네. 낚싯바늘하고 낚시하고. 그러면은 낚싯대를 만들어야 되니까 나무를 하나 베야겠죠? 호이자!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요것도 칼로 지렁이. 아, 미끼. 그럼 얘한테 이걸 다 주면 얘가 만드나? 낚싯줄, 낚싯바늘, 지렁이.
낚시를 하네? <laughs> 얘가 새우를 잡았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새우를 주면은 오케이. 문이 열리네요. 잠시만 한 3분 정도만요.
아, 배가 갑자기 너무 아프네. 큰일 났네. 다시 시작해봅시다. 이제 들어갈 수가 있네. 응? 할머니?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헐. 뭐야? 코에서 거머리 났어.
Good to see you, grandson.
아, 할머니야?
I'm sorry about your mother.
염소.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야? 아, 물이 피로 변한다. 이거구만. 안으로 또 들어가네. 집이다. 어? 새우네? 으! 새우에서 거머리가 나왔어.
My dear son, please, I'm thirsty.
아빠네. 물이 목이 마르다. 아, 15년 전에 나야. 동생. 아, 이게 엄마, 그럼 아버지, 남동생, 할머니, 아, 삼촌. 물. 그럼 아까, 아, 그 피로된 물 그걸 갖다 줘야 되는 건가? 요거를, 어? 어디 갔냐? 아, 집어와야 돼? 아, 어. 집어와서 다시 아빠한테 가서 이걸 또 따라줘야 돼? 아, 피 마시는 거야? 뱀파이어야? 뭐야? 헐. 마시니까 거머리가 남았어. 거머리? 거머리만 뭐 몇 마리야? 세 마리야? 잠겨서 더 못 가고. 이건 뭐야? 거머리 여기다 넣는 건가 본데? 하나. 어? 화살표 위로 올리라고? 아, 아하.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어라.
오케이. 그럼 하나가 더 남았다는 소리인데, 집안에 없었고, 그럼 염소가 지금 아무것도 안 했단 말이지? 뭘 어떻게 하는 걸까?
Good to see you, grandson. I'm sorry about your mother.
그렇구만. 거머리.
Been a while, brother.
아, 얘가 동생이야? 그 막내? 다크서클이나 이런 게 왜 이래? 나이 많이 먹은 건가? 세월이 많이 지난 거야? 지금 항아리하고 칼밖에 없는데? 물을 하나 더 떠봐? 이걸 챙겨서 저 통에다가 그러면은 먹을 걸 넣는 게 아니라 이거 넣는 건가? 응? 들어갔어. 어, 먹네? 아! 뭐야? 혓바닥에 거머리가 달라붙었어. 뭐 여튼 네 마리 구했네. 그럼 여기다가 또 하나를 넣어서 다 됐잖아. 아, 열쇠 나왔다. 열쇠를 여기다가 착! 어? 뭐야? 오씨! 내 기억들을 호수로 갖고 와. 엄마 영혼인가? 그러면 호수의 피를 더 이상 흘리지 않을 거야? 기억을 갖고 오라고? 어? 어? 이건 뭐야? 어? 관이 올라왔어. 아, 붓을 빼는 것 같다. 엄마 그건가 이거? 이게 뭐야? 어? 토끼, 뭐 비둘기, 가족들 왠지 그런 가면 쓴 것 같은 느낌인데? 내가 봤을 때?
Please take us.
Sacrifice and enlighten us.
장례식 했던 그건가? 검은 큐브. 비둘기. 어? 검은 큐브 엿다 넣는 건가 보다. 어? 아닌데? 어? 여기다 넣나 보다. 들어간 거야? 어, 사라졌네? 뭐야? 응? 여기 누르라고? 어, 여기 눌러?
The second plague, frog.
처음 거 깬 거야? 이제 개구리를 깨야 돼? 아, 마지막에 이제 그 검은 큐브를 찾아내서 거기다 집어넣으면 되나 보네요. 이 앞에 또 있네? 뭐야? 꺼내라고? 이 자식 봐라? <laughs> 가져갈 테면 가져가봐, 뭐 그거야? 어? <laughs> 지 바지 속에 집어넣어? 어, 여기 하나 있네. 응? 왠지? 어허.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요거 꽃잎을 다 밟아서 돌에 가야 돼. 예, 느낌상. 그 다음에 색이 갈 수 있는 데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위에 가서 차례대로 가면 안 되는구나. <laughs> 가서 와서 갔다가 위에서 돌아서 이렇게 됐지? 뭐야, 또 있어? 가서 점프 돌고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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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뭐야, 몇 번이나 있어? 돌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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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뭐야? 아, 딱 보니까 이게 마지막이구나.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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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일로 와서 절로 와서 절로 갔다가 이렇게 하면 되지. 아, 기가 막히네. 응. 개구리 한 마리 잡았어. 응? 삼촌이잖아. 어? 열쇠? 뭔데? 어? 왜? 뭐하는 짓이야? 어? 미쳤어. 왜 먹어 그걸? 어? 먹을 것 갖고 오면 준다는 거야? 아니 뭐 삼촌이 이래. 아니 먹을 걸, 어? 동생이잖아.
Good to feel your presence again, brother.
목소리가 왜 이렇게 걸쭉해, 동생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뭐야, 리코더? 개구리랑 한 몸이야? 이건 뭐야? 어? 응? 뭐지? 어? 그러면 이게 순서가 있나 본데? 이게 뭔가 패턴이 있단 말이지? 지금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모양이 요게 같아. 모양이 같아. 기가 막힌다. 이걸 그냥 알아버리잖아, 이거 그냥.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렇게. 일로와, 일로와. 딱 걸렸어. <laughs> 딱 보니까 이거 개구리도 그 뭐지? 그거 마냥 갈아야 되나 본데, 어디서 가는 거. 일단 집에 들어가. 아이, 아이, 할머니. 어? 아, 여기다 요리를 하는 거야? 그릇, 초. 아, 이게 그 삼촌이 갖고 있는 그 열쇠 그건가 보다.
아, 이게 장작인 것 같고. 벨트? 뭐야, 뭐 어쩌라고. 아, 이거 돌리라고? 퍼즐 맞추는 거야? 자, 이렇게 하나 맞추고 돌리고 돌리고 으짜! 뭐야, 끝이야? 아, 피리. 동생한테 일단 피리, 여동생한테. 아, 요거 장작을 여기다 넣으면 되는 것 같아. 그리고 탕, 요리? 설마 개구리? 헐, 그러네. 아, 오케이.